나이스.
다컷이요.
어디에요, 핑? 왜
Ping ping ping.
앞에.
하나 기절. 컷, 컷, 컷.
나이스. 와, 내가 죽을 뻔했네. 천천히.
하나 기절.
나이스.
다컷, 다컷, 다컷.
나이스.
컷, 컷, 컷.
아닌 것 같은데. 어, 뭐야.
하나 컷. 엎드려 있었어. 나왔어. 아, 저기 있네. 나무 뒤. 치킨이다. 나이스!
아,
아유, 고생했어요.
아, 잘하시네.
아, 아, 또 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콜콜.
오케이, 오케이. 한 판 더 합시다, 그럼. Nice! Nice 컷! 아! 아야? 아, 어, 아, 어, 어? 아, 이분님 잘하시네.
아니에요, 못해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우울해요? 뭐 안 좋은 일 있어요?
아니요, 지금 굉장히 좋은데.
좋은 거 맞죠? <laughs>
네, 맞아요.
아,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여자친구랑 헤어진 지 한 하루 이틀 된 사람이 같거든요?
저 신혼이에요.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혹시 언제, 언제 결혼하셨죠?
아직 안 했는데, 일월 달이에요.
네네.
일월, 다음 달 결혼식.
아, 우후! 얼굴이 벌게지네요, 아주. 끄덕. 아니, 급한 치킨 먹을 줄 몰랐어, 솔직히. 근데
아, 저도 망할 줄 알았는데.
제가 봤을 때 아까 은혜를 갚아서 먹은 게 아닐까 싶네요.
음, 맞아요.
살살살?
네, 오면 살아요. 살긴 살아요. 뒤에도 있어요, 저희 뒤에.
네네, 죽어도 상관없어요. 은혜는 갚아야 되기 때문에.
<laughs>
착한 일을 해야 좋은 일이 온다고 저희 어머니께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살리다가 죽어도 같이 죽어요, 항상.
아, 그래요?
네네.
무조건 살리는 스타일?
아, 그럼요. 당연하죠. 끄덕. 어, 한 두 팀 오나?
한,
일단 한 팀. 두 팀.
두 팀.
이제 죽으면 다시 하면 되니까.
<laughs>
들어오는 왔는데 총이 없네. 총이 없어요.
건너, 건너편에.
오면 잡아야겠다. 일단 좀 와줬으면 좋겠는데. 오면 바로 잡는 건데. 아, 일단 일 킬 예약.
아, 그래요?
네네. 원래 한국인들은 못 참고 오거든요, 이거.
절대 안 나오는데?
오게 돼 있어, 오게 돼 있어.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닌가?
네, 들어왔고 이제 일 층에서 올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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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일단 하나 컷.
나이스.
어, 이거 왜 가지고? 아, 이거 내가 죽지 왜? 아, 나 킬 당했다.
어, 어,
아, 아니, 그냥 제 개피, 개피거든요, 지금. 그냥 바로 가서 그냥 뚝배기 그냥 날려버리면 끝납니다.
어.
거기 있거든요, 바로. 어, 나이스!
와,
아, 좋았어, 좋았어.
죽, 죽을게요, 죽을게요.
아, 중, 어.
여보세요? 게임이. 음.
음, 알겠어. 재밌게.
그냥 나갈까요, 이거?
어, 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나가죠.
오케이, 오케이. 끄덕. 하나 기절.
앞에.
오케이. 아, 바로 앞에. 아우, 술탄 맞았어, 나. 나이스.
일로, 일로 와봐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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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수류탄이 타이밍 좋게 이렇게 맞냐, 내가?
와. 어, 헬스 돌렸어.
뭘, 뭘 돌리죠?
아, 건조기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laughs>
저 오늘 처음 봤고요. 이번님 처음 봤는데 아주 착하시더라고요. 네. 결혼 잘하시고요. 화이팅!
비제이예요?
아, 아니요. <laughs> 비제이 지망생.
아, 진짜로요?
<laughs> 네. 끄덕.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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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오케이, 오케이. 죽으면 안 돼요.
내 앞에.
나 가고 있어. 어, 이거 가. 나이스. 나 가고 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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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잠깐. 내 앞에, 내 앞에.
아!
어이, 뭐야, 뒤에, 뒤에. 이 뒤에 뭐야? 어,
이게 바로 왔어요. 저 바로 왔어.
뭐야, 뒤에 있는데?
어디?
해변가 쪽?
아, 오케이.
집? 뭘 집?
Nice, nice.
아, 뭐야, 깜짝이야.
끄덕. 카구팔 쓰실래요?
어, 괜찮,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에스알을 안 써가지고.
어,
뭐야, 카구팔이 또 있어. 더블. 뭐야, 카구팔이 또 있어.
<laughs>
뭐야.
어, flare gun.
오, 나이스. 뭐야.
차 뽑아야겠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스커스 있는데 쓰실래요?
아, 스크스예요.
아, 오케이.
차 온다. 올 줄 알았다, 내가. 붙었다, 여기.
붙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에.
오케이. 들어만 잡을게요.
앞에, 앞에 돌.
아, 보급 있네?
들어와요?
보급 있어, 위에. 와.
아, 괜히 쐈다, 이거. 안에.
수류탄, 아! 수류탄 던진다. 안에. 나이스. 와. 근데 여기 보, 와.
나이스. 보급 있어요?
네, 와, 개쩌네. 끄덕.
차 뽑아요?
어, 걔 뽑읍시다. 나가서 뽑으면 될 것 같아요. 오.
아, 뭔가
어, 이거 나무에 걸리는 거 아니야?
안 걸린다, 안 걸린다.
오케이, 오케이.
운전 좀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운전 또 잘하거든요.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어, 근데 저랑 가방이 똑같으시네?
가방이요?
네, 저랑 가방이 똑같은데요?
어, 그래요?
<laughs> 그거 네. 어, 사운드? 돌 위에 사운드.
그니까 들은, 들은 것 같은데? 오. 어, 있다, 있다, 있다.
아.
뒤에, 뒤에 나무. 어, 이거 큰일 났다. 빠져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쟤한테 붙을게요. 차라리 내려잡읍시다.
네네. 네.
수류탄.
아, 개, 힐.
뭐야? 아, 오케이.
바로 밑에.
숨어봐요. 그 수류탄을.
앞에 올라온다.
컷.
나이스. 와.
뭐야, 보급이 또 있는데 저기?
와, 머리랑. 어, 또 있어요?
저 뒤에 봐요. 보, 보여요? 저 빨, 아, 아, 안 보이네 여기서?
아, 그러네. 아, 보여요, 보여요.
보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보급이 또 있어. 왜? 애답이야 얘도.
어, 애답 쓰세요.
아, 저 애답.
아, 그래요?
네. <laughs>
뭐야, 애답 써야 되나?
어, 그럼 쌍, 쌍답 갈래요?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쌍답?
아, 그럴까요? 아, 불안불안한데.
쌍답. 오케이, 쌍답 나이스. 나이스. 아주 좋아요. 끄덕. 이번에도 느낌이 좋은데요?
아, 너무 좋은데, 이거?
아, 근데 그런 말 하면 꼭 죽더라. 아, 자기장 왜 이래?
어, 애매한데?
이제 차 버릴 때 됐다 이거.
버릴 때 씹어 붙여야겠다.
<laughs> 오케이. 그럴 때 쓰는 거였구나. 어, 사운드!
어, 있다, 있다. 사운드, 사운드. 어, 독 같은데?
뭐야 얘. 마을 잡시다.
어, 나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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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 안... 잠깐만요. 씹어 붙이고.
한 대.
버릴게요, 차.
오케이 오케이.
어?
그 시간 되겠어요? 금방 터질 것 같은데? 나와 이 자식아. 바로 잡아줄게. 보자 보자. 바로 보자. 나이스. 와 씨. 진짜 팀 조합 오진다. 끄덕. 아, 이거 어디 먹고 있어야 돼 이거? 이쪽 이쪽? 여기 아래?
예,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 위에서 식생 가리는 쪽으로 해서 있어야 될 것 같아.
여기, 여기, 여기 좀. 예.
어, 보급이 또 떨어져. 뭐야?
어, 어디, 어디? 위에?
저기 여기 여기 앞에.
뭐야?
뭐야 우리 이거? 얘도 애답이야.
뭐야?
아, 보급 있네?
그, 와.
뭐야, 보급이 또 있는데 저기?
와, 머리랑.
어, 보급이 또 떨어져. 뭐야? 뭐야 진짜.
아, 집에 있... 어, 뭐야, 뭐야. 내 앞에.
어디야?
앞에 돌, 돌, 돌이요.
한 대.
집, 집도 있어요?
오케이.
아, 뒤질 것 같아. 뒤에, 뒤에, 뒤에.
와, 나 죽을 뻔했어. 와.
바깥이다.
아, 양각이야. 아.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요. 느낌이 좋은데요?
아, 너무 좋은데, 이거?
아, 근데 그런 말 하면 꼭 죽더라. 까비 까비.
아, 아.
와, 까비.
나이스.
뭐 이렇게, 아, 저 뭐야?
오!
어, 얘도 얘,
아, 까비. 아.
그만하라고.
알았어, 알았어.
어, 그만, 아, 그만, 그만, <laughs> 그만하라고.
음, 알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메리. 오. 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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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